시편 이십구 편 교독해서 보도록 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곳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뇌성을 발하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콩나물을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리온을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으로 낙태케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 전에서 모든 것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좌정하셨으며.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예, 시편 이십구 편은 찬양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삼 단락을 보면서 이십오 편부터 삼십사 편까지를 쭉 보면서 이 삼 단락은 왕의 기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 왕의 기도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이시며 동시에 그분의 기도 모범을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 어쩌면 기도의 요소 가운데 하나하나씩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우선 우리가 봤던 이십오 편부터 이십팔 편까지 네 편의 시편은 탄식시이고요. 저 뒤에 가면 또 탄식시가 삼십일 편에 한 번 더 등장을 합니다. 아, 근데 이십오 편부터 이십팔 편까지 있는 이 탄식과 아, 그리고 이 삼십일 편의 탄식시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아, 물론 앞에 있는 탄식시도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탄식이 그냥 탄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 저에게 왜 응답하시지 않습니까? 어디가 계십니까? 도대체 뭡니까? 뭐 이렇게 했던 탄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언제나 찬양과 감사, 확신으로 끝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앞에 있는 탄식과 아, 뒤에 있는 삼십일 편의 탄식은 조금 차이가 나서요. 오히려 삼십일 편은 신뢰와 확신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훨씬 더 맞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 탄식시와 그리고 찬양시, 이제 그 다음에 감사시가 삼십 편에 등장을 하게 되고요. 다시 삼십 편 탄식시이지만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는 탄식보다는 신뢰와 확신이 맞고요. 그 다음으로 가면 이제 삼십이 편의 지혜시. 결국 지혜라는 것은 말씀을 통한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율법이 많이 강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감사와 그리고 찬양과 감사, 이렇게 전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도대체 무엇이 되는가라는 차원에서 우리는 이 왕의 기도를 함께 보고 있는 가운데 특히 탄식과 뒤이어 나오는 이 찬양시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탄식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신뢰와 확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라고 말할 때 바로 이 오늘 시편 이십구 편의 내용입니다. 아, 우리가 좀 이야기 쉽게 해서 찬양시라고 분류를 했지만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 찬양의 대상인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올바로 아는 거죠. 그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말할 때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은 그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그 백성을 다스리시되 구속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차원에서 바로 찬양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 앞에는 탄식도 탄식 안에는 언제나 어, 확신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다는 것처럼 그 확신의 온전한 근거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라. 그 하나님을 알 때에 찬양할 수 있으며 우리의 기도도 찬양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도 그 찬양을 곡조가 붙은 기도라라고 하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같이 기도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 금요 기도의 시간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니까 이것이 구분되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런 건 아닙니다. 찬양 자체가 곡조가 붙은 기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의 내용도 같이 찬양을 하면서 똑같이 그 고백을 함께 기도로 하는 겁니다. 아, 이제 우리가 찬양이라는 이 곡이 붙게 되면 아, 그 자체가 좀 더 외워지기가 쉽죠. 우리 안에 더 녹아지기가 쉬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에, 곡조가 붙은 기도라고 말하는 의미가 참 맞고요. 그런 의미에서 찬양은 우리가 더욱더 어, 많이 불러야 될 그런 우리 신앙의 한 형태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보면 이십구 장, 이십구 편의 이 내용을 함께 보면요.
자, 우선 일 절을 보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아멘. 자, 이게 권능 있는 자들아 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아, 이 권능 있는 자들아, 이 자들이 누굴까라고 했을 때 학자들은 대부분이 천사라 지칭을 합니다. 아, 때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번역을 하는 성경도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들을 지칭할 때 그것은 보통 다 천사를 가리키기 때문에 천사라 이렇게 번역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가진 영어 성경에는 특별히 너희 천사들아 이렇게 아예 해석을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천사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특별히 천사들 가운데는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창조된 그런 천사들이 있습니다. 가브리엘을 비롯한 그의 무리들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임무를 가지고 창조를 받았지요. 그게 마땅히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리는 거지요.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여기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어, 물론 여호와가 우리가 말하는 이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 뭐 지금 여호와라는 이름을 너무 이렇게 쉽게 부르고 있지만 아, 히브리인들에게서는 이런 말 자체를 하지 못했어요. 마치 우리가 우리 동양권에서는 아버님의 이름, 부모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죠. 그래서 이름을 부를 때 어떻게 합니까? 무슨 자, 무슨 자. 성은 뭐고 거기에 함자를 갖다가 뭐, 뭐, 무슨 자, 무슨 자 이렇게 붙이는 걸 생각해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히브리들은 하나님의 이름 자체를 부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발음이 정확하게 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왜냐하면 그 발음을 함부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거의 구두로, 그냥 이렇게 구두가 아니라 이 글로 쓸 때는, 그 글로 쓸 때도 이 서기관들이 여호와의 이름이 나오면은, 그 네 글자가 나오면은 가서 또 씻고 뭐 옷을 갈아입고 와서 또 그 네 글자를 쓰는 이 정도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경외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해서 여호와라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 뒤에 여호와의 이름에라고 하는 이 말은 그 이름이란 가, 자체가 가지는 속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그 존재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영광과 어떤 능력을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다 표현하는 것이 하나의 이름입니다. 우리나라는 어, 우리는 뭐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담아서 아이에게 이름을 보통 지어주지요. 근데 서양권 안에서는요, 이름이 그 사람의 직업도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아직도 잊어버리지 않은 것은 중학교 때 영어를 처음 배우면서 배웠던 사람들의 이름 가운데 짐 베이커, 베이커였어, 베이커. 그래서 그때는 빵집이 별로 없어서 베이커라는 말 자체가 뭐 생소하기도 했고 뭐 그냥 어, 외국 사람은 다 그런가 보다 했지만 그게 사실은 빵 굽는 사람이에요. 빵 굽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은 조상 대대로 빵 굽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름을 짐 베이커 이렇게 붙였던 겁니다. 그런 것이 이 서양에 참 많아요. 그래서 이런 자신의 직업이라든지 자신의 가문의 내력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 이름 속에 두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 그 영원하시며 자존하시며 그리고 지혜와 권능과 능력이 무한하시고 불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모든 속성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라고 했는데요. 이 거룩한 옷을 입고라는 말은 사실 원래 의미로 따지면 존귀한 성소에서 라고 번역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맞습니다. 존귀한 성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왜 그러냐면 다윗도 그랬지만 다윗은 성전이 없었을 시대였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장막은 있었습니다. 그 장막 안에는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지요. 그리고 이 장막이든 아니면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이든 간에 거기에 항상 있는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림 내지는 조형물. 그 바로 천사의 그림과 조형물입니다. 왜 그러면 성소 안에 이 천사를 그려넣거나 또는 조형물을 만들어 놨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것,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그 상징된 곳에는 언제나 천사가 함께 있으며 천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에 늘 쓰임을 받는다. 그런 차원에서 존귀한 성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인간이 이 세상에 있는 장막이라든지 성소, 성전에 있는 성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성소에서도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는 천사의, 천사들에게 찬양하라 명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의미 속에는 오늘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분의 모든 속성을 알며 그분의 합당한 모든 지위와 존귀함에 찬양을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우리의 찬양이 참 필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도 전체 내용을 보면 찬양이 참 적지요. 찬양이 참 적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 내용 가운데 찬양 자체가 아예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높으신 이름, 그의 창조주의 놀라운 솜씨들, 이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뭐 그게 어려우면요, 뭐 예를 들어 찬송가 사십 장 이런 찬송의 가사들 그대로 우리가 하는 것 자체가 찬양입니다. 그런 찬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고요. 자, 삼 절 이하로부터 등장하는 이야기 속에는 이제 하나님의 그 찬양 받으실 내용 가운데 특히 이 소리라는 이 명칭을 써서 단어를 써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이 찬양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보니까 삼 절부터 계속해서 소리란, 여호와의 소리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뇌성을 발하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이 여호와의 소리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 우리처럼 이렇게 음성으로 소리하신다. 물론 가능합니다. 우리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직접 하셨고요. 왜냐하면 모세가 떨기나무에 불꽃이 붙은 걸 보고 사라지지 않는 걸 보고 신기해서 가까이 갔죠. 근데 하나님이 모세가 들을 수 있는 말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너 거기 서 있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래서 모세와 쭉 대화를 나누시지 않습니까? 그건 분명히 모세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속으로만 이렇게 들려졌던 음성은 아닐 겁니다. 어, 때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을 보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뇌성이 울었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 바울이 되기 이전에 사울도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죠. 거기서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뭐 물론 그 찬란한 빛 때문에 이제 보이진 않게 되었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라는 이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근데 주변에 같이 갔던 사람들은 어떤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까? 뇌성이 울었다.
천둥 소리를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음성, 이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인간에게는 개인적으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뇌성이다, 천둥소리다 이렇게 많이 표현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모세가 산 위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법을 받을 때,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그대로 어, 이렇게 다 듣고 있을 때 밑에서는 뇌성만 들었습니다. 그 백성들은. 시내산의 자욱한 연기와 구름, 그리고 번개치는 모습, 그리고 뇌성을 듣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다라는 표현을 갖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꼭 이 성경 안의 표현도 아니고요. 일반 사람들도 그들이 저 천둥과 천둥 소리가 나고 벼락이 칠 때 보면 이게 신의 진노다, 노여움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고 했거든요. 특히 여기 물 위에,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라고 할 때 이 물은 다른 물이 아니라 사실은 이 고대 사람들은 저 하늘에 있는 구름을 물주머니라 생각했습니다. 물이 둥둥 떠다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것이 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도 알지만 구름이 함께 부딪혀서 이 천둥과 번개가 발생하는 걸 아닙니까? 벼락이 치게 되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 소리가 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충분히 지금 이 시적인 표현으로 가능한 겁니다. 바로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이 뇌성을 발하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이제는 이 청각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백향목을 꺾으신다. 여러분, 백향목이라는 것은요, 아주 이게 그냥 보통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뭐 부러뜨릴 수 있는 그런 나무가 아닙니다. 특히 이 백향목은 그 당시에 아주 훌륭한 재목이에요. 나, 이 건물을 지을 때 그 쓰여지는 나무입니다. 백향목이 성전에 쓰여진 나무죠. 아주 귀한 나무고요. 이것은 뭐 더운 지역에서 나는 그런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차, 차가운 그런 지역에서 나는, 헤르몬 산의 그 높은 산에서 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자라면서 아주 견고하게 그리고 아주 곧바로 자라요. 근데 이런 나무가 바로 벼락을 맞아서 꺾여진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야, 이 정말 벼락이라는 힘이 얼마나 대단한가. 우리도 지금 그런 걸 경험하지요. 벼락이 쳐서 나무가 부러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야, 하나님의 그 놀이, 그, 그 소리, 그 소리는 과연 권능과 그리고 위엄, 능력들을 가르쳐주는 거고요. 그것이 바로 백향목을 꺾으신다. 레바논 백향목을 꺾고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돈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나무가 송아지같이 뛴다는, 여러분 땅에 고정되어 있고 뿌리를 내려서 고정되어 있는 그 나무가 마치 이 벼락, 천둥과 벼락치는 이 모든 것에 바로 춤을 춰 뛰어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사방이 들썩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레바논과 시돈, 시돈은 헤르몬산, 이 백향목이 있는 헤르몬산을 가리키는 거고요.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리시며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시더라. 특별히 이 가데스 광야라는 이 여기 명칭을 쓴 것은요, 이 광야라는 것, 특히 여기 팔 절에 광야를 진동하시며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신다라고 하지요. 여러분, 광야는 보통 어떤 것을 대비되냐면 아무런 움직임도 없는 침묵의 장소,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그리고 광야는요, 나무도 없어요. 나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지역이다 보니까 바람이 불어도, 그렇죠, 나무가 있어야 나무에 부딪히는 바람 때문에 소리가 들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바람 소리를 어떻게 듣습니까? 어떤 사물에 부딪히니까 거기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때로는 윙하는 소리도 어떤 바람, 어떤 벽에 부딪혀서 소용돌이가 나면서 나는 소리이지 바람 자체는 소리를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 광야라는 것은 나무도 없죠, 뭐 풀도 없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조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광야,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오랫동안 머물러 있던 이 가데스 광야, 이 침묵의 장소를 하나님이 뇌성으로 진동을 시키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으로 낙태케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 전에서 모든 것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그래서 이 모든 여호와의 소리, 그것을 하나님의 전에서 모든 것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이 하나님의 소리를 가지고도, 뇌성과 그 천둥 소리를 가지고도 하나님의 영광이다, 능력이다라고 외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자연 만물, 세상 사람들은 천둥 소리가 들리고 벼락이 치면 어이 무섭다, 혹시 신이 진노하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과 창조주의 위엄, 그 힘을 나타내기 때문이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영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아멘.
왜 하필이면 이 홍수라는 말을 썼을까? 물론 학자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홍수라는 것은 노아의 홍수를 가리키는 거고요. 왜 홍수 때 좌정하셨다라고 이 표현을 썼을까요? 여러분, 홍수 이전까지는요, 하늘에 구름이 없었습니다. 왜 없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창조하신 세계가 지금의 구조와 완전히 달랐다는 거죠. 지구는 대기권 바깥에 물층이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구름이 없어도 모든 자외선들과 그 태양의 강력한 빛들을 다 차단시키면서 동시에 이 지구 전체가 따뜻한 아열대 기후를 가지도록 만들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식물은 어떻게 수분을 공급받고, 비, 구름도 안, 없고 비도 안 오는데 어떻게 공급받습니까? 하지만 창세기 분명히 말씀하죠. 이 장에 보면 안개가 지면부터 올라와 온 땅을 적셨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안개 자체가 이 땅에 수분을 공급하기에는 충분한 거예요. 근데 보통 우리가 아주 뜨거운 태양빛을 가리키, 생각하니까는 다 증발해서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여름에도요, 숲을 속에 아침에 들어가 보면요, 이슬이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그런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홍수 때 좌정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앞에 이미 보았던 것처럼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다라고 하는 표현처럼 이제 구름이 만들어지고 그런 것 때문에 홍수 위에 이 구름이 만들어진 이런 모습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다라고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자연적인 현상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고요. 자, 마지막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사실은 이 시편 이십구 편의 이 찬양시의 전체적인 주제는 바로 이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큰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기 원하시냐? 그 백성들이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탄식 가운데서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그 창조의 힘과 능력으로 또 이 세상의 자연, 여러분 창조 시기는 우리가 못 보았잖아요. 그렇지만 창조와 맞물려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는 뭐 때마다 보는 거예요. 비가 올 때, 천둥이 칠 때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이 하나님이 능력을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신다. 평강의 복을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언제나 탄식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창조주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의 자녀 삼으셔서 우리에게 마침내 복을, 평강의 복을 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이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언제나 창조주 하나님 능력, 그 능력이 오늘 나를 향하고 있으며 오늘 나로 하여금 평강의 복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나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창조의 그 영광과 능력으로 오늘 우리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손길을 직접 보지 못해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자연현상 가운데 뇌성을 통하여서 번개가 치고 천둥소리가 들리는 이 놀라운 이 자연현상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그 능력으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되 오늘 우리도 창조하시며 다스리시는 그의 택한 백성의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부족함이 없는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천사들의 존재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